작아진다 이렇게 보여야 되잖아.
네.
성아 소리 켰어.
그지? 응?
네.
마이크
근데 이게 이제 n이 n보다 크다라고 가정해놓고 해도 상관없지?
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쓴 거냐면 xn 마이너스 xn 마이너스 일 플러스 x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n 마이너스 이 이렇게 써가지고
일보다 작으면 영이면 생략 가능하다.
네.
쭉 가면 되죠.
이렇게, 응?
아, 그것이죠, 이게.
음, 쭉 가면 되죠.
마이너스 xn까지 가고 그 다음에 삼각부등식으로 이렇게
M. 네.
나누 나누고
이렇게 나누고
네.
네.
이렇게, 그지?
음.
네.
네.
이렇게 놓으면 각각이 이제 저렇게 되는 거지. Q의 n제곱, 여기는
엔 마이너스 일.
음.
어, 일 마이너스
이렇게
아,
여기까지 가진 않겠지. 뭐, 뭐, 어디까지 가겠지? 몇 제곱까지?
네.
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인가 뭐 하여간 그
마이너스 일 플러스
네.
정도까지 갈 거야. 어?
네.
그러면 요게 이제 임의로 작아지지? m이 커지면.
그렇죠.
아, 네.
왜냐면 이게 무한등비급수니까 m, m, 여기 m, m이 커지면,
네, Q가 영과 일 사이니까.
네.
어? 큰 항부터 더한 거니까. 어.
음.
그래서 이게 입실론보다 작아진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돼서 코시.
아, 음.
코시에서 수렴. 그게, 그게 있어야 돼.
네.
이거만 가지고 바로 수렴한다라는 것은 음.
모르겠긴. 네.
수렴하니까 극한값을 R이라고 놓은 거야.
네.
R이라고 놓으면 양쪽에다가 극한 취하면, 어, 극한 취하면 이렇게 돼서 F가 연속이니까 여기가 여기 돌아가는 거, 여기는 F가 연속이어서 그런 거죠.
저도
네.
그지?
네.
자, 어, F는 문제에 주어졌으니까 그냥 써도 되고, 여기 그거 이유 들어야 돼.
아,
그래서
음, 음. 음?
연속이 많이 어딨어?
그 애초에 함수를 저렇게 줘가지고 연속인 걸 그냥 알 수가 있는.
요걸 그래 수렴한다. 지난 시간에 저거는 그냥 되는 거니까 요걸 보이는 게 문제다.
음.
어? 그걸 어떻게 보이느냐? 단조성 가지고 하느냐? 단조성이 이렇게 몇 개 써보면 안 보이잖아. 이건 그걸 찾기 위해서 썼던 건데 이걸 왜 이번 시간에 또 썼냐?
다시 그 기억이 안 나서 그때 왜 썼는지 기억이 안 나서 다시 또.
세상.
회상, 회상. 네.
아니 근데 저도 기억 안 났어요.
두 가지밖에 없다고. 단조, 단조 수렴 정리를 쓰거나 코시를 쓰거나 이런 거밖에 없는데, 그 단조스럽게 이게 뭐 단조 현상이 발견되느냐
음.
근데 왜 처음부터 미니멈 요청이 나와?
몇 개 집어넣어 보면, 어? 이게 단조롭게 변한다가 안 보이지? 여기 지금 안 보이잖아요.
A가 네, 몰라요.
네.
안 보이니까 그걸 쓸 수가 없다고. 그래서 코시 방법을 써야 된다.
있어요. 음.
그래서 코시 방법을 어떻게 쓰겠느냐가 이제 평균값 정리를 이용해서 이런 부등식을 얻어내는 거.
이, 여기부터는 사실은 그 뭐냐 저기 어, 무한급수의 합 증명할 때 비판정법 그거 증명하고 똑같잖아.
네, 그 증명할 때 저 방법이에요.
여기는 요 과정은 똑같다고.
네.
네.
그렇게 해서 증명하면 된다 이거죠.
음.
잘 채워넣어. 어?
네.
이건 필요 없는 거야. <laughs>
네, 그래서 괄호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시작에 엠이 했던
그러면 여기 결론이 뭐라고? 따라서 단조, 단조 수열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써놔야 되지.
다른 방법으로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 식을 보이자. 이렇게 써놨어야지.
아,
원래 알고자 했던 사실이 그거라고.
네.
미니멀을 거리거나 아,
승원이 거는
네.
어떤 야, 야, 이 타의 모범아.
옷 것 같은데.
예.
넌 이게 말이 되냐?
눈이 없다, 눈이.
<laughs> 눈이 없어.
괜찮아, 나도 안 썼어, 저거.
제가 문제를 잘못 봤나?
아니 문제 잘못 본 거하고 상관없이.
뭘 못한 거죠?
야, 이
아하.
눈이 있어야지.
그냥 능이 없앤고 그 기호를 새로 만드는 게 어때요? 다 안 쓰니까.
저는
야, 전 세계 사람들, 그것도 이미 죽은 사람들에게 전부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
마치 자장면 다 같이 짜장면이라 해서 짜장면도 자장면인데 짜장면이라고 하잖아요.
아니야.
내가 잘못했구나.
기호는 언어도 그렇고 기호도 그렇고 전부 약속이잖아.
그러면 훈민정음 아직도 쓰고 있어야죠.
그건 이제 그 뒤에 바뀐 거야. 사람들이 다른 변화된 걸로 약속을 한 거지. 근데 이거 주먹 빼는 거는
네. 그게 제 잘못이네요.
아니,
써야지.
네.
끝까지 우겨야지 나처럼.
그때 동의를 못 받거든?
네.
함수 g가 영에서 미분 가능함을 보이고 g prime 영을 구하시오. 이거죠?
네.
네.
미분 가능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갈까요? 미분 가능. 미분 가능 보이라 그러면 뭘 하는 거냐면 뉴턴 몫의 극한이 존재한다.
네.
이걸 하는 거죠. 에? 그걸 이제 바로 입실론으로 바꿔가지고 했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이게 뭐야? 영일 때 영 전체죠? 그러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 마이너스 에프 영 이거를 쓰자. 이래, 이래가지고 출발하는 게 좋아요.
아, 네.
어? 이렇게 입실론을 쓰지 말고.
그냥 아예 limit 써가지고.
어, 이미 우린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음,
그쵸.
어.
근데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해가지고 하면 이게 뭐가 돼? h가 영으로 갈 때, 응?
영, 영.
G로 안 하고 F로.
이, G, G가 미분 가능을 보이려는 거고, 그럼 G, 응?
딱 주어진 게 F. 아, 예.
이렇게
네.
음,
집어넣으면 뭐예요?
F A F
에프엑스,
h분의
H
F G
에프에이치 코사인
코사인 <clears throat> h
H
h 제곱분의 일
제곱분의 일.
빼기
요거죠?
네.
네, 아, 네.
그럼 이거 어떻게, 어떻게 돼?
저거가 코사인이 영과 일 사이니까 더
H를
어.
크게 잡을 수.
요거, 요거는 무시하고 요쪽,
예, 예.
아,
요쪽을 해야 되는데
음.
네. 근데 이미 주어져 있으니까.
F의 조건이 이제 있는 거죠.
네.
어,
그죠?
네.
이런 F라고. 그러니까 이게 영임을 보이, 보이고자 하는 게 이제 그 다음 문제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때부터 이렇게 쓰기 시작하는 거야.
음,
이렇잖아. 뒤에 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보이면 되잖아.
네네.
그지? 네. 근데 이거는 이렇게 되죠?
네.
그리고 이거는
H
h분의 에프에이치죠?
네.
네.
아, 이건 여기다 쓸 필요 없겠다. 여기다만 해도 되겠다.
네.
어?
네.
맞나?
상관없지 않아요?
안 보여.
어디 놓고?
맞죠? 코사인 h분의 코사인 저게 일보다 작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럼 밑에다가도 절대값을 해줘.
이렇게 써도 되나? 절대값을 붙이면, 붙이면 맞나?
밖에 절대값 근데 이거
밖에 붙이면 맞나? 자신 없는데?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밖에 붙일 거면은 얘도 밖에 붙여야 돼.
아, 이거 밖으로 가야 돼. 어? 그래서 이게 f prime 영이거든.
영. 네.
이게 영이어서 된다.
네.
이렇게 가야 돼.
이가 네.
저게 왜 F prime이지?
저기 위에서
이거?
네.
F 정의 F
네.
에프 영은 영.
F
그러니까 이거 빼기 에프 영.
네.
빼기 영. 이렇게 돼서 f prime 영. 여기 쓴 것도 거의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 똑같은 식이 지금 나와 있죠?
네. 전 옵션만 작다고 해서
그러네요.
어, 똑같은 식이 나와 있죠. 근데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
굳이.
이미 이제 극한의 성질에 대해서는 다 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해가지고 하면 된다.
네.
이거고. 이건 누가 한 거야?
저요.
용현이 형이
그래, 글씨 보니까 너 같다.
더 커진 것 같아요.
조금씩 이뻐지고 있어요.
아니, 이게 어떻게 내려갈수록 글씨가 더 커지는 것 같은데?
근데 저 그러니까 올라갈 때는 이거잖아요. 발을 들고 쓰잖아요.
반전이
그러니까 그 그렇게 되는 거예요.
좋은
그래, 좋은 게 아니라고. 글씨 크기는 일정하게 맞춰줘. 응? 뭐야? 폐구간 영일에서 미분 가능한 함수열이 F로 평등 수렴할 때 F가 평등 연속임을 보여라. 야, 미분 가능한 함수열이면 연속 함수열이죠?
네.
네.
연속 함수열의 평등 수렴 극한은
연속 연속이요.
연속.
선생님
그죠?
네.
근데 그 연속 함수가 지금 어, 정의가 어디서 돼 있지?
영인데
폐구간이요.
폐구간.
해구간이
그래서 평등 연속. 그 말만 쓰면 되는데 그걸 이렇게 많이 썼어?
그러게요. 네.
입실론까지 써가면서?
네.
어, 잘못한 거야.
그럼 저거 졸업시험에 만약에 저렇게 나오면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쓰면 돼요.
어, 내가 말한 대로만 쓰면 돼.
그냥 수학 기호 없이 한국말로 쫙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네.
어, 이게 평등 수렴하고 이게 연속이니까 극한함수 연속.
연속이고 폐구간에서
근데 폐구간 위에서 연속함수니까 평등 연속.
선생님 소리가
어, 이게 어 그거야.
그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완전.
만약에 박 교수님이 틀리다고 채점하면 나한테 찾아와.
네.
아, 또, 또. 미리, 미리 말을 해놓고.
고집이 좀 있으시.
응?
고집이 있으시네.
그냥 채점을 교수님이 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난 내 것도 내가 채점 안 하는데 왜 남의 것까지 내가 채점? 아니, 근데
교수님 그럼 채점을 아예 안 하시네요? 쟤네도 채점 안 하고 기말.
그렇게 써도, 그렇게 써도 저기 절대 하, 그 튼 어떤 저걸 잡을 수가 없어.
네.
그럼요.
네.
어, 틀린 게 전혀 없어. 만약에 그걸 이 답을 원한다 그랬을 때, 내가 말한 식으로 답을 원한다, 원하지 않고 이것만을 원한다 그러면 그 정리를 쓸 수 없다라고 명시를 해야 돼.
아.
그런 정리들을 쓸 수 없다. 쓰지 말고 보여라.
네.
그거지 뭐.
네.
근데 밑에 해놓은 게 맞긴 해.
당연하죠.
정의 쓰고
근데 여기는 정리랑 여기랑 똑같은 문제예요.
네, 팬분들 생각이
정리가 거의 더 문제되는 것 같은데.
저거 아니 아니 이번 학기 초쯤에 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
저는 아닌 거, 아, 저번 학기 초, 저번 학기 마지막.
뭐, 예.
제가
그 다음에 성주. 코시 수열의 필요 충분 조건을 구하시오. 이게 상서열이어야 되죠?
네?
코시 수열이 자연수열이잖아.
네.
상수요.
자연수로 이루어진 열이 코시이려면 이놈이 그냥 다 같아야
네. 아.
똑같아.
된다.
적당번째 이후에는 같아요.
아, 적당번째 이후에는 다 같아야 된다.
네.
음, 그거, 그거를 구하시오죠.
음. 한쪽 방향은 자명한데.
근데 이거를, 어?
한쪽 방향은 자명해요.
양쪽으로 그냥 해주면 돼.
어.
코시인 거하고 동치가 뭐야?
수렴이요.
수렴하는 거죠?
네.
네.
어. 수렴하는 수열인데 자연수로 이루어진 수열이 수렴하려면
같은 주요.
같은 수일 수밖에 없다.
네.
음,
그거예요. 왜냐면 모든 자연수는, 자연수들은 다르다면 일만큼씩 차이가 나기 때문에 수렴하려면 다 같아야 된다.
음.
그거예요. 그걸 너무 좀 많이 쓴 것 같아. 성주야, 이렇게 많이 쓸 필요가 없다고.
네. 네.
어? 그지?
교수님 저 한 문제 있어요. 쉬운 거.
그래, 어떻게든지.
숨겨놓은 거.
장황하게 쓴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야, 절대.
내 거 뒤에 움직이는
어? 가장 좋은 건 가장 짧고 간결한 것.
맨날 또
그러면서 모든 충분한 설명이 다 되어 있어야지, 그러니까. 그게 글만 많이 쓴다고 그게 되는 건 아니야.
저거 뭐라고 쓰신 거예요?
수렴, 수렴.
아,
코시하고 동치가 수렴하고 동치인 걸 바로 알잖아.
코시스는
네.
그리고 수렴에서는 자연수로 이루어진 수열이 수렴하려면 다 같아야 된다. 어느 정도 이상으로. 그거 당연하잖아. 일만큼씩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두 사실만 쓰면 돼. 여기 지금 이게, 이게 많아진 이유는 수렴한다라는 걸 안 썼어요. 코시가 수렴한다는 거하고 동치라는 말을 안 쓰고 그냥 코시 가지고 했어.
네.
응?
수렴으로 바꿔놓으면 쉽게 할 수 있었는데 이게 쉽다는 거야?
수렴 반경.
네.
어,
맞나만 확인해 주세요.
F가 R
그러게요. 아예 써서 쓴 줄 알았거든요.
어디 가도 티가 난다, 글씨가.
X
x분의 x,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이 일이다. 그때 요것의 수렴 반경을 구하시오. 네. 수렴 반경을 하려면 지금 요거부터 썼죠? 물론 이거부터 쓰는 게 맞아.
네.
아니, 이거부터 써도 돼.
네. 네.
에? 근데 그렇게 쓰는 것보다는 그냥 요거를 에이엔이라고 놓고, 어?
네.
에이엔분의 N.
에이엔분의 에이엔 플러스 일, 고, 그게 시작이라고.
네.
어, 그래서 그 형태로 써주는 게 좋아요. 한 줄 하나 더 써주는 게
써서
N 플러스 일.
이렇게.
네.
이거 요거의 극한을 구하자. 이게 이거죠?
네.
그죠? 이게 일보다 작으면 수렴하니까 이 부등식을 풀자 이거지. 에? 그럼 이거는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거야? 아니면 양쪽이야?
한쪽이요.
진짜?
네.
이게?
한쪽만 한 건데요.
근데 양쪽일 필요가 있어요?
이게 한쪽이야, 양쪽이야?
는 아니에요?
어?
는.
응. 음,
뭐?
아, 는은 아니에요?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이 뭘?
근데 그거,
분모 분자를 n분의 일로 나눠줬으니까.
양성치랑
네.
그렇지. 그러니까 한쪽이 아니지, 양쪽이지.
아, 네네네.
그지?
네.
어? 이거하고 이거는.
모르겠어요. 맞는지 틀린지.
맞지 않아요?
맞냐?
이거, 이거의 극한하고 이거의 극한이잖아.
네. 일이에요, 근데.
이거의 극한은 어떻게 계산을 해줘야 되냐면, 어?
n분의 일을 x로 표현.
더하기 일 곱하기 n 더하기 일 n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미분이죠.
네.
네. 일.
이 조건이죠.
어.
그래서 이거 일로 가죠.
네.
그 다음에 요거 어디로 가?
일.
일.
일로 가죠. 그래서 이렇게
그럼, 아,
뭐가, 뭐, 뭐?
n분의 n 플러스 일을
그 n 플러스 일분의 일분의 n.
요걸 쓴 거야.
네.
예, 요거 근데 같이 움직여야 되잖아.
네.
요건, 여기는 같이 움직이는데 여기는 다르게 움직이지?
아. 아, 그래서요?
같이 이렇게 맞춰준 거야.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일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니까 일.
이해했어요. 네.
이게 물음표가 아니고
양쪽
<laughs> 필요 충분.
필요 충분 맞아?
네.
필요 정도는 아니지
아니요?
아니.
않아요?
필요 충분 아니에요.
그냥 오른쪽만 되죠.
극한분 했을 때
아니, 필요 충분 맞아.
뭐야, 맞잖아.
그래요?
이 조건 하에서 필요 충분.
아,
잠깐만요.
이 조건 하에서.
음, 와.
그거
이 조건 하에서는 x가 일보다 작으면 요게 일보다 작잖아. 요건 일이고. 그래서 전체가 일보다 작지.
네. 그렇구나.
어허.
그지?
근데 수렴 반경 구하는데 그 필요 충분이어야 돼요?
어, 어. 그리고 요것도
몰라, 나도. 그냥 해.
왜 저러세요?
내가, 내가 볼 때 한쪽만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수렴 반경 구하는
한쪽만 해도 되지 않아요?
뭐?
수렴 반경 구하는데 필요 충분 조건이어야 돼요?
어.
오른쪽으로 가는 것만 하면 되지 않아요?
봐봐.
아닌가?
이게 반대가 없으면, 자, 이거 이렇게 쭉 왔어.
네.
x가 일 됐지?
네.
그러면 이거 맞아 틀려?
안 돼요.
아니에요.
야, 일보다 작은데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틀리다고?
맞아요.
아닐 수도 있죠.
네?
아, 일보다 작으면 당연히 이분의 일보다 작죠.
일보, 절대값 일보다 작은 수가 이분의 일보다 작다가, 아, 예,
틀리죠.
이분의
예, 예.
말이 안 되죠.
<laughs> 홍조 일 승 했네.
반대가?
어떻게 써야 돼?
축하한다.
반대로요.
아,
난 한 삼 승
당연,
이분의 일보다 작으면
했어.
당연히 반대 아닐까요?
일보다 작다요.
이,
아예 반대로는 못 쓴다.
이.
맞아. 반대로 이. 그래, 이를 이렇게 썼단 말이야.
네.
한쪽 거. 이거 맞지?
아, 그러네.
어, 그래.
수렴 반경 구하면 이일 수도 있잖아.
이 저렇게 하면 한쪽만 되면 이일 수 있잖아. 이도 수렴 반경
음.
오,
이래 버리면 되잖아.
그렇구만.
한쪽으로 쭉 나가는 거 아니에요?
어.
저런 생각 안 해봤는데.
그러네. 필요 충분히 구해야 되네.
왔다 갔다가 쭉 돼야지 이게 되는 거라.
네.
그래서 어쨌든 수렴 반경은 일이야.
네.
에?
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해놓고 나가서 그래요. 보통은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하냐면
음.
보통 쓸 때는 이렇게 안 쓰고요. 여기를 등호로 써. 등호로 다.
음.
이거를 이거를 하자.
아.
그럼 등호로 이거다. 응?
아.
그리고 이거는 등호로 이거다.
네. 아, 그러면 필요 충분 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렇게 해놓고 이게 극한을 구한 게 이거잖아요.
네.
이게 일보다 작으면 수렴을
따라서 이게 일보다 작으면 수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이걸 다 등호로 이렇게 연결을 한다고.
그렇게, 그렇다네요.
근데 그걸 서술을 일보다 작다 해놓고 한쪽 방향으로 수를 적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야. 보통은 등호로 해가지고 이걸 먼저 구해. 구해놓고 이 극한이 일보다 작으면 수렴, 일보다 크면 발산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음.
그지? 여기까지 끝내놓고 따라서 어, 이거이면 수렴, 그냥 이게 수렴 반경이지. 수렴 반경은 이게.
여기까지 할까요?
뭐야, 끝난 거야?
네.
네. 저
저희 수업 들어야 돼요, 네 시에.
감사합니다.
수업 있어요. 네 시.
오 분 남았네요.
확률과 통계가 있어요.
그래, 끝내. 이제 끝내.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선생님.
유익한 시간.
이따가.
하고.